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벌레잡이 제비꽃 데려왔습니다. 보시면 빨갛게 좀 큰 종이죠. 모라네시스예요. 조금 큰 종이고 찐분홍에 꽃도 조금 커요. 여기 에셀리아나보다 에셀리아나는 연분홍에 꽃이 조금 작고 모라네시스는 찐분홍에 꽃이 커요. 그리고 모라네시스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. 햇볕을 많이 본 것 같아요. 이렇게 햇볕을 많이 봐서 꽃이 지금 좀 있으면 금방 올라올 것 같아요. 이 정도 크면 꽃대 바로 나오거든요. 예쁘게 잘 자랐네요. 요 붉은색이 아주 튼튼하다는 뜻이에요. 여기서 더 붉게 되면 직사광선은 타고요. 요 상태는 아주 좋아요. 모라네시스 촉당 팔천 원이고요. 여기 에셀리아나는 칠천 원입니다. 에셀리아나 연분홍. 에셀리아나도 지금 잎이 살짝살짝 오므러들었죠. 살짝살짝 안으로 이렇게 된 거는 꽃, 꽃몽우리 만들 때 이렇게 돼요. 꽃몽우리를 만들 때 이렇게 살짝 안으로 오므려요. 잎을. 좀 있으면 얘도 꽃대 나올 겁니다. 어, 그냥 잎이 자랄 때는 이렇게 안 오므리고 그냥 자라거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상태가 제일 좋아요. 농장에서 상태 제일 괜찮을 때 농장에서 이렇게 나옵니다. 에셀리아나는 칠천 원이고요. 모라네시스는 팔천 원. 많이 없어서 있는 거 다 데려왔는데 두 판 데려왔습니다. 있을 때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. 찐분홍색이 여기 꽃, 요 촉 한 당 꽃이 다섯, 여섯 개씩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두세 촉 있으면 진짜 예쁩니다. 그리고 꽃이 올라오면 엄청 오래 있어요. 거의 한 달씩 있, 있기도 해요. 그리고 그 사이에 꽃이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기 하기 때문에, 그리고 얘네들은 벌레를 잡아요. 어, 진액이 쭉쭉쭉 나와서 벌레를 잡고요. 에셀리아나는 좀 진액이 큰 종보단 조금 덜 나오죠. 잎이 작으니까. 벌레를 잡아줘서 이 큰 종 모라네시스는 아주 좋은 일을 합니다. 빨갛게 튼튼하게 지금 자라서 아주 예뻐요. 벌레잡이 모라네시스 에셀리아나 주문주세요. 감사합니다.